볼 스피드가 사실 오십오에서 육십 정도 되시는 분들이 에스알을 좀 편하게 치시고 육십이 평균적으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조금 더 성장했을 때를 좀 바라보고 추천을 드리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저는 십 점 오 도 S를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. 핑은 조금 더 안정감을 주는 이유가 이 면적이 조금 더 넓다 보니까 안정감을 더 느끼시는 것 같아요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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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핀량도 딱 좋았고 거리도 좋았어요. 드라이버를 오늘 꼭 사야 한다면 나는 어떤 제품을 살 것이다.
사고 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정말요? 안녕하세요. 어썸골프 구독자 여러분. 저는 골프모먼트 티비를 또 운영하고 있고요. 골마켓 구리 남양주점 운영을 하고 있는 케이엘피제이 이승희 프로입니다.
프로님, 제가 저번에 한 육 개월 전에 같이 레슨을 받았는데요. 그 이후로 비거리가 안, <laughs> 안 늘어서 혹시 이게 드라이버 채 때문인가 싶어서 드라이버를 사러 왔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네. 아직도 골린이신가요?
네, 맞습니다.
지금 육 개월 전에도 골린이었잖아요.
네.
아, 연습은 열심히 하고 계신 거죠?
저 주 이 회씩 이제 레슨 받고 있습니다.
어, 주 이 회씩 레슨이면 굉장한 노력이라고 생각하는데, 우선 작년에 제가 레슨해드렸던 것도 있었고, 그리고 저희 같이 필드 나갔던 영상도 있었어요. 오늘은 뭔가 조금 더 달라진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괜찮으신가요?
아, 제 드라이버 레슨은 안 받고 아이언 레슨만 지금 육 개월 동안 받았거든요.
아, 오시는 손님분들도 다 그 핑계를 대세요. 제가 아직 드라이버를 안 가르쳐 주셔서. 알겠습니다. 조금 약한 드라이버를 쓰고 있었어요. 그때 필드 나갔을 때 제가 확인해봤지만. 그래서 올해 나온 이제 모델들 중에서 어쨌든 바꿔야 되는 시점인 건 맞는데, 과연 제가 다시 돌려보낼지 아니면 드라이버를 찾을 수 있을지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오시죠. 저희가 시타채를 드릴 때 가장 많이 나가는 새 브랜드부터 먼저 드려요. 그리고 또 먼저 드리는 거는 핑 지 사삼공 모델이에요.
티 높이가 어떻게 되나요, 이게?
<laughs> 지금 사십오입니다.
아시고요? 한 오십으로.
아, 오십을 원하세요? 알겠습니다. 자, 오십입니다. 과연 골린이를 탈출했을지. 오, 오케이. 연스윙.
네, 연습, 네네.
멀리건. 힘이 근데 사실 아직도 많아요.
아, 그래요? 힘, 힘을 더 빼야겠네요.
네, 힘이 아직도 많아요. 손목에 힘을 빼고 몸통만 열었다가 닫았다 이런 느낌으로. 오케이. 어떤 느낌이에요? 이 채를 쳤을 때는 조금 더 쳐봐야겠죠? 네, 한 두 개 정도 더 쳐보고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좋았어요. 지금까지 친 것 중에 가장 괜찮았지만 글쎄 스핀량이 육천 대면은요 거의 정말 채가 이렇게 맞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너무 그럼 티가 높은 건가요?
티를 하나 낮췄으면 좋겠고 조금 여기서 더 뻗어줬으면 좋겠어요. 음, 너무 빨리 얘를 이렇게 잡아 당기려고 하지 말고, 네, 두 팔은 뻗되 손목은 부드럽게 툭 하고 넘어가는 느낌?
아, 네.
어! 아, 이거 또 레슨 영상으로 지금 바뀌는 거 아니에요? Good shot!
아,
소리는 어땠어요?
어, 좋은데요? 타구감이 좋았던 것 같아요.
타구감 좋고 셋업은 또 어떤 느낌이었어요?
네. 멀지도 않고,
딱 놨을 때 뭔가 이렇게 안정감을 줬어요.
네, 맞습니다.
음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테일러메이드 큐아이 텐 맥스 모델로 드렸어요. 일부러 조금 쉬운 모델로.
시타나 채를 사러 왔을 때 골린이 분들이나 아마추어 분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게 어떤,
네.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거는 거리 <laughs> 많이 나가는 거, 방향성 좋은 거, 이렇게 가장 많이 물어보시고, 이제 샤프트 같은 경우는 브랜드에 따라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려요. S를 추천드릴 수도 있고 또 어떤 브랜드는 에스알로 추천을 드릴 수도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샤프트나 이 사람에게 필요한 각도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어드바이스를 해드리고, 손님분들 같은 경우는 어떤 게 편한지를 제일 많이 물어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확실히 드라이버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으시구나가 상담하면서 많이 느껴지는 편입니다.
어떤 걸 가장 물어봐야 될까요? 와서?
나에게 맞는 샤프트 강도, 그리고 나에게 맞는 구 도를 써야 될지 십 점 오 도를 써야 될지 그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시면 좋고, 그러고 나서 감이 좋은 거는 솔직히 초보자분들도 중급자분들도 다 느껴지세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정답을 내려드리지 않고 조금 더 심적으로 편한 게 어떤 건지 좀 많이 여쭤보는 편이고, 또 시타를 하실 때도 셋업 때 어떤 게 조금 더 정렬이 깔끔하게 잘 나오는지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피디님도 오늘 시타 하실 때 이 세 브랜드 중에 조금 더 내가 셋업 때 안정감이 느껴지는 게 어떤 건지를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채가 바꾸면 연습 스윙을 해야 되나요? 아니면
아, 한번 하는 게 좋죠. 왜냐면 샤프트마다 이게 시타를 하러 가셨을 때 어떤 브랜드는 S를 주는 브랜드가 있고 또 어떤 브랜드는 가장 보편적인 에스알을 주는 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감이 좀 다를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느끼면서 한두 번 빈스윙을 하면 좋죠. 근데 또 시타하러 가셨을 때 <laughs> 너무 빈스윙 한 두 번에 하나 신중하게 들어가면 몸에 힘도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많이 지체되기 때문에 아, 뭐 한두 번 정도? 그렇죠.
어, 이거 아까와는 다르게는 거리는 똑같은 거죠?
맞습니다. 스톡 샤프트는 거의 다 사십오 점 오 인치. 오, good shot. 오, 좋았어요. 지금까지 나온 데이터 중에서는 비록 두 개밖에 안 쳤지만, 네, 텔, 아니, 왜냐면 우리가 핑 쳤고 지금 이제 테일러메이드 치고 있는 거잖아요.
네, 네, 네.
그쵸? 여러 번 더 쳐볼게요. 한두 번 쳐보고는 느낌을 알 수 없으니까. 오, 지금 피디님이 골린이긴 하지만 그래도 맞았을 때 타감이라든가 소리 같은 경우는 조금 느껴지고 들리잖아요.
네.
확실히 핑과 테일러메이드 같은 경우는 좀 다른 느낌이세요?
어, 전, 전께 좀 더, 네네.
핑이. 어, 테일러메이드는 조금 퍽퍽하는 느낌이고 핑은 탱 해주면서 튕겨져 나가주는 느낌이잖아요.
맞아요. 네, 맞아요. 네, 네, 맞습니다.
근데 우리 골리님, 피디님은 탱탱 하면서 나가주는 느낌이 조금 더 좋으시다는 말씀이신 거죠?
네, 네, 맞습니다.
알겠습니다. 하나만 더 쳐보고 이제 캘러웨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
어우, 샤, 아까보다는 훨씬 많이 좋아졌어요.
정타 맞는 느낌은 확실히 제가 정타를 안 맞긴 했지만.
정, 네, 핑이 조금 더 정타 맞는 느낌이 들었어요.
네네.
아, 확실히 핑은 정말 모든 골린이 분들의 오은영 선생님처럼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이 모델은 캘러웨이 에이아이 스모크. 제가 유튜브에서 또 칭찬했다가 엄청 또 차별한다고 또 많이 뭐라고 하신 제품인데 한번 쳐보세요. 어떤 느낌인지. 네. 헤드가 조금 작게 느껴지지 않아요?
오, 네, 맞아요.
그쵸?
네.
똑같은 사백육십 씨씨인데도 조금 이제 초중급자분들은 어 이거 헤드가 왜 이렇게 작아요?
아.
그래서 아닙니다. 똑같이 사백육십 씨씨예요 라고 말씀드리는데 아무래도 색감이나 디자인에 따라서 조금 더 셋업 때 느껴지는 느낌이 달라요. 그래서 시타를 해보고 꼭 구매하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확실히 불안할 거예요.
어, 맞아요.
핑을 잡았을 때보다 캘러웨이를 잡았을 때 조금 더 작으니까 이게 안 맞겠지라는 생각이 벌써부터 들 거란 말이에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시타를 할 때 내 마음이 편안하고 정렬이 잘 나오는 거를 고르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거든요. 오, good shot!
어, 어, 좋은데요?
오! 오! 진짜 좋죠? 피디님.
어, 다른데요? 아, 이게 인기 많은 이유를 알겠네요.
아, 진짜예요, 진짜.
차별을 둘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.
지금 우선 데이터상으로는 되게 좋게 나왔어요. 물론 지금 조금 몸이 안 풀리긴 했지만 잘 나오고 있는 편이고 몇 번 더 쳐보세요. 제가 그 칭찬한 타구감이 피디님한테도 좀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네, 화이팅!
노력해보겠습니다.
오, 좋아요.
지금 다 정타가 아닌 거예요.
정타예요. 꽤 정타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공이 맞고 닫혀주면서 공이랑 같이 나가줘야 되는데 맞으면서 채가 열려버리는 거예요. 누워버리는 거죠.
악수하는 그때 그걸 생각해야 돼요.
맞아요. 그 악수 제가 그때 비콘힐스 가서 알려드렸잖아요. <laughs> 마주치세요. 손뼉? 오케이. 손뼉? 오케이. 아, 아, 어.
죄송합니다.
네? 그렇죠. Good shot.
오.
와. 현재까지 데이터에서는 지금 제일 좋았습니다. 요 세 가지 브랜드, 지금 가장 빅 쓰리 브랜드라고 말할 수 있는 핑 지사삼십, 캘러웨이 에이아이 스모크, 그리고 테일러메이드의 큐아이 텐까지 우리가 이렇게 피디님이랑 쳐봤는데요. 저는 어떤 브랜드로 가도 사실 지금은 에스알이나 S 정도가 맞다고 생각을 해요. 볼 스피드가 사실 오십오에서 육십 정도 되시는 분들이 에스알을 좀 편하게 치시고 육십이 평균적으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스톡 샤프트 S를 선택을 하시는데 조금 그래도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저는 에스알 때에서 많이 추천해드리고, 그래도 우리 피디님처럼 또 건장한 삼십 대 남성분들은 당연히 지금은 스피드가 안 나기 때문에 조금 S 샤프트가 조금 딱딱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이 골린이 기간이 그렇게 오래 가지 않아요.
음.
또 성장하기 때문에 조금 더 성장했을 때를 좀 바라보고 추천을 드리다 보니까 S를 추천을 드릴 것 같고요. 지금 현재는 저는 십 점 오 도 S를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타감이나 지금 우리가 느껴지는 손맛은 아무리 골린이지만 피디님이 충분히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우리가 선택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저는 코브라 제품을 한번 시타 해보셨으면 타감이 또 정말 다르니까 한번 쳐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이공삼공 분들한테 굉장히 또 작년, 재작년에도 인기가 많았던 코브라 제품이에요. 그래서 골린이 입장에서 우리 피디님이 어떻게 느껴지는지 또 솔직히 말씀해 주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
어, 이거 약간 안정감이 아까 거보단 더 있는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?
그, 아, 그래요?
오.
그러면 안 되는.
아니요, 그렇지 않은데 저는 조금 예민하다고 느꼈었거든요.
아,
네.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정말 보는 것마다 이렇게 느낌이 달라요. 오!
오, 네.
오! 열렸는데 이 정도면은 저는 정말 칭찬해주고 싶은데요. 아까는 똑바로 가다가 살짝 슬라이스 났는데 백칠십이 최대치였는데 지금은 열린 각도가 조금 더 많은데도 비거리 손실이 많이 없었어요. 이 타감은 어떠세요?
좋은 것 같아요.
지금 다 좋으신 거 아닌가요?
저 중간에 그 테일러 메이드 제외하고는 이 세 개는 저한테는 다 타감이 좋았, 네.
<gasps> 정말요? 그러면은 지금 몸이 조금 풀렸을 때 핑 한 번만 다시 돌아가서 가볼게요.
아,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.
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
네.
왜 다른 채가 작아 보이고 다른 채가 예민해 보이고 이런 부분들이 핑은 조금 더 안정감을 주는 이유가 피디님이 위에서 셋업해서 봤을 때 이 면적이 조금 더 넓다 보니까 안정감을 더 느끼시는 것 같아요.
네.
음. 타감이나 손맛을 한 번 더 집중해서 느끼면서 두 개만 쳐볼게요. 이게 스윙 잡히시면 스피드 되게 빨라지실 것 같은데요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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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핀량도 딱 좋았고 거리도 좋았어요. 여기서 볼 스피드만 이제 조금 늘리면서 정타 확률, 오! 맞는 것도 굉장히 나쁘지 않았어요.
핑을 사고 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정말요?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올해 출시한 많은 드라이버들이 있고 지금 뭐 수치라던가 편하고 멀리 보내주는 키워드는 다 비슷하다고 생각해요. 하지만 제가 꼭 시타를 해보고 우리가 어떤 샤프트를 쓸지 몇 도를 쓸지 이렇게 전문가가 도와드려야 되는 이유는 아무래도 타감에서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지금은 그냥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는 거를 살려고 하실 수도 있지만 이 안에서도 분명히 피디님이 마음이 편안하고 맞았을 때 기분이 좋은 소리라던가 그런 기준들이 생긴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꼭 핑이 가장 쉽다 이렇게 말씀드린 건 아니지만 큐아이 텐의 맥스라던가, 하지만 아까 쳤던 에이아이 스모크 제품도 똑같이 맥스였어요. 아까 피디님이 되게 작아 보인다고 하셨잖아요.
네네.
그런 부분들을 조금 염두에 가면서 우리가 시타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도 골린이 입장에서 또 시청하시는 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 있으니까 드라이버를 오늘 꼭 사야 한다면 나는 어떤 제품을 살 것이다.
근데 이게 한 가지 그때 얘기해 주셨던 대로 거리가 잘 나온다고 해서 그 고르면 안 된다고 하셨잖아요.
그렇죠. 조금 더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채가 지금 우리 피디님의 레벨에서는 조금 더 좋겠죠.
그럼에도 어드레스를 했을 때 가장 안정감이 있었던 게 핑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
아,
이게 헤드도 네. 다 크게 똑같다고 하셨지만 심리적으로서는 이게 좀 더 저희 좋더라고요.
그쵸. 맞아요.
그래서 저라면 저와 같은 레벨이거나 골린이신 분들이라면 핑을 네, 한번 해보시는 것도.
아까 캘러웨이 좋다 하셨잖아요.
아, 근데 <laughs> 다르더라고요. <laughs> 부담감이 좀 많아요.
이게 한 가지만 시타하면 모르지만 시타를 해보고 다시 그 제품으로 다시 돌아가면 안 보이던 것들이 생겨요. 그래서 꼭 조금 더 신중하게 우리가 시타를 해서 고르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